그러면 안검하수가 발생을 하죠. 그래서 눈 뜨는 게 좀 힘들어지는 상황이 와요. 눈꺼풀을 옆에서 본 모식도인데요. 겉에 피부가 있고 피부 바로 아래에 안륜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어요. 이거는 우리가 눈 감을 때 쓰는 넓적한 근육, 넓적하고 얇은 근육이고 피부랑 아주 단단하게 붙어 있어요. 이 안륜근 아래쪽에 경막이 있고, 여기 그림은 한 겹으로 돼 있지만 실제로 한 겹은 아니에요. 경막이 앞에 하나 있고 경막 안에 이렇게 지방이 들어있어요. 안와지방이. 그리고 이 안와지방 뒤쪽으로도 경막이 있어요. 좀 쉽게 말해서 경막의 여러 겹의 경막 조직이 있고 그 사이에 지방이 있는 거고요. 그 뒤쪽에 이제 눈 뜨는 근육, 안검 거근이 여기가 건막이 돼서 지금 하얗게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눈꺼풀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 어딘가에다가 지방을 넣어줘야 돼요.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원래 이 지방이 있어야 되는 레벨이 여기니까 여기 넣어주는 게 가장 좋겠죠. 이 그림은 지방이 있는 사람의 눈이기 때문에 지방이 그려져 있지만 실제로 꺼진 눈을 가지신 분들은 이 부분이 거의 비어 있어요. 그러니까 얘랑 얘랑 거의 붙어 있죠. 그래서 이 공간이 이렇게 넓진 않아요. 한번 레벨에 따라서 지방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. 자, 이거는 깊이 넣은 경우 보시면 이제 안와지방 이게 원래 없으니까 넣었는데 요게 그 안검 거근이죠. 눈 뜨는 근육. 여기 근처에 이렇게 들어갔다 하면은 일단 겉에서 이렇게 만져봤을 때 만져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되게 좋죠. 그리고 원래 지방이 들어있어야 하는 위치니까 생리적으로도 결과가 아주 좋아요. 근데 문제는 이 새로 넣은 지방은 주변이랑 달라붙어야 돼요. 원래 있는 안와지방은 경막에 쌓여 있기 때문에 경막이랑 이 근육이랑 서로 들러붙지 않거든요. 그래서 얘가 글라이딩이 돼요. 위아래로 왔다 갔다가 잘 돼요. 슥슥슥 미끄러지는데, 여기 우리가 새로 지방을 넣으면 얘네는 여기 주변에 달라붙으니까 밑에 근육에 달라붙어 버리면 근육이 무거워져요. 그래서 잘 못 움직여요. 그러면 안검하수가 발생을 하죠. 그래서 눈 뜨는 게 좀 힘들어지는 상황이 와요. 그래서 이렇게 깊이 넣는 거는 안검하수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좀 좋지 않다. 이번에는 가깝게 넣은, 얕게 넣은 경우에요. 보시면은 이 지방이 원래 지방이 지금 여기 들어있는데 지금 지방을 얕게, 깊게 안 넣으려고 얕게 넣었어요. 깊게 넣으면 들러붙는다 그래가지고. 그래서 피부 바로 밑에 여기 안륜근이 있는데 안륜근 쪽에 이렇게 넣게 된 거예요. 사실 여기 잘 들어가진 않는데 억지로 밀어 넣으면 들어가요. 그리고 밀어 넣을 때 이미 울퉁불퉁해져요. 딱 들어가는 순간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요. 들어가는 거 볼록 튀어나오고, 여기다가 이렇게 넣었다. 볼록 튀어나오는데 좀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튀어나오게 했다. 그러면은 겉에서 만져지죠. 그래서 이제 그 피부가 좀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. 그래서 최소한 안륜근보다는 밑에 넣어야 된다. 이 위치죠. 경막이 있는데 안륜근 바로 뒤에 경막이 있고 여기에 가깝게 해서 요 경막, 이 전방 경막 쪽에 들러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아무래도 뒤쪽이랑 달라붙는 거를 좀 막아줄 수가 있고요. 이게 뭐 전혀 안 달라붙지는 않겠지만 생각보다 이게 많이 방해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좀 이 안륜근 뒤쪽에 갖다 붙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주면은 크게 뭐 안검하수가 생기는 경우도 잘 없고, 이 안륜근이 이 안쪽에 울퉁불퉁한 느낌을 다 막아주기 때문에 겉에서 만져지거나 하진 않아요. 물론 이제 여기를 세게 손가락으로 눌러가지고 만져보면은 덩어리가 이게 뭐가 있으니까 만져지긴 해요. 덩어리 전체적으로 세게 눌러서 만져보면. 근데 그냥 봤을 때 덩어리 져 있는 게 보이거나 울퉁불퉁해 보이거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. 그냥 만졌을 때도 잘 없어요. 주로 손으로 눈꺼풀 피부를 이렇게 핀치라 그러죠. 우리가 엄지랑 검지를 이렇게 잡아보면 살짝 만져지는 정도가 만져지고요. 여기다 넣었을 때 이제 안검하수나 울퉁불퉁한 이런 거 막을 수 있는데, 여기 넣어도 눈 뜨는 걸 다소 무겁게 느끼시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. 왜냐면 전체적으로 눈꺼풀 부피 자체가 커졌으니까 이 근육이 이만큼을 들어 올리는 거거든요. 이 근육이. 그러니까 근육이 해야 되는 일이 조금 늘면서 약간 무겁다고 느끼실 수는 있어요. 근데 사실 그 경우에는 어떻게 방법이 없죠. 뭘 넣어도 무겁다고 느끼게 되는 거니까. 원래 있는 조직에 roof라는 조직이 있어요. Retroorbicularis oculi fat이라고 하는데, 이 retro는 뒤라는 뜻이죠. 그래서 이 orbicularis oculi muscle, 이 안륜근 바로 뒤쪽에 경막이랑 지방이랑 엉겨붙어 있는 조직이 있거든요. 이거 우리가 roof라고 얘기를 해요. 실제로 눈이 이렇게 좀 불룩 튀어나오신 분들은 이 뒤에 안와지방 제거하고 이 roof를 실제로 제거를 좀 해주거든요. 그래서 지방 이식할 때는 이런 roof의 형태가 복원이 되는 형태로 생각을 하시면 비슷하게 될 거고요.